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빈컴에 왔습니다. 베트남의 백화점과 같은 곳이죠. 여기에 뭐 때문에 왔느냐? 새 휴대폰을 사려고 왔어요. S21 울트라가 나왔다고 해서 네, 유튜버들에게 특화되어 있는 폰이라고 하더라고요. 카메라도 정말 좋아졌고 다른 기능들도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데 좋다고 해서 제가 사려고 왔습니다. 베트남에 아직 S21은 나왔는데 울트라까지는 안 나왔다는 얘기도 있고 해서 빈컴이 전자상가가 크니까 여기에 나왔다면 여기에 빨리 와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여기에 먼저 왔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사는데 물어볼 것들이 많고 또 할인 제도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베트남어가 잘 안돼서 호이안 친구에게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호이안 친구도 딸의 사탕을 사기 위해서 여기 빅C가 사탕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가봤는데 이것도 살짝 문화적인 충격이었어요. 나중에 자세한 얘기 해드리겠고요. 자, 어쨌든 여기에 사러 왔습니다. 이 친구가 없었으면 휴대폰 못 살 뻔했습니다. 같이 오길 잘했고요. 나중을 보면은. 그리고 전자상가가 원래 1층에 있었는데 3층인가 4층으로 옮겨서 찾아봐도 없길래 물어봤더니 여기에는 휴대폰은 팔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TV, 냉장고 이런 거는 파는데 휴대폰은 팔지 않는다고 해서 휴대폰 전문 매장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휴대폰 전문 매장으로 왔습니다. FPT 샵이 이게 휴대폰을 전문적으로 하고 좀 새 폰이 나오면 빨리 나오는 그런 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샵으로 왔고요. 손님은 많이 없었어요. 손님은 우리 말고 한 팀 정도 있었고요. 마침 보니까 S21 울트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겠죠, 그죠? 가격을 한번 살펴봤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한국에서 나온 것보다 비싸고 지금 이 써져 있는 가격이 얼마냐면 155만원입니다. 155만원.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그리고 울트라 말고도 S21 플러스도 있더라고요. S21 플러스의 가격도 쓰여져 있는데 S21 플러스의 가격은 130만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노트 20 울트라도 있더라고요. 노트 20 울트라는 가격이 거의 150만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이 매장이 딴 매장보다 약간 비싼 것 같아요. 빨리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서 비교하려고 제가 다른 매장으로 가려고 했어요. 옆에 있는 또 매장이 있어서. 그랬더니 그 매장은 안 나왔답니다. 그러니까 왜냐고 물어보니까 지금은 이제 한시적이겠죠. 지금 S21 울트라를 FPT라는 샵에서 독점하고 있답니다. 이거 뭐 영원히 독점하지 않겠죠, 그죠? 이제 한동안은 독점해서 팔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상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 다른 우리가 인터넷으로 찾아볼 때도 잘 없었어요. 그래서 조그만한 매장들은 없고 이 매장에서는 지금 S21 울트라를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사겠다고 했습니다. 어차피 뭐 한 달 뒤에 사나 두 달 뒤에 사나 가격은 잘 안 떨어지거든요. 여기에서는, 베트남에서는. 그리고 다른 혜택들도 많이 없고 여기 한 100만 동, 그러니까 5만원 정도 깎아준다라고 해서 오늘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쇠로 이렇게 자물쇠로 열어야만 이렇게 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용량을 보니까 아까 본 용량은 128GB더라고요. 저장 공간이. 그래서 256으로 바꾸니까 한 15만원 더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부터 해프닝이 시작됩니다. 제가 이제 돈을 현금을 많이 들고 오지 않아서 카드로 사겠다라고 하니까 카드는 된다고 합니다. 카드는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제 여권 그리고 거주증에 있는 이름과 지금 제 카드의 이름이 다른 겁니다. 영문이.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그냥 영문 이름을 따로 받지 않고 그냥 제 한글 이름을 받아서 카드사에서 임의로 적었어요. 제 이름을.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름과 이름이 다르다고, 이거 본인이 아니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길게 해서 이게 소리는 똑같이 난다. 읽으면 소리가 똑같기 때문에 카드사에서 이렇게 만든 거다. 한글을 보고 만든 거다라고 해서 어쨌든 자기들도 팔아야 되니까 팔기로 했고요. 그런데 S21 울트라가 보니까 이게 다른 그걸 안 줘요. 이 부품들을 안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제 충전기도 사야 돼요. 이렇게 충전기 케이블은 있는데 충전기 몸체가 없습니다. 충전기 몸체를 따로 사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어폰도 없습니다. 이어폰도 안 줘요. 그래서 무선 이어폰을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충전기는 구입을 하려고 했고요. 무선 이어폰은 한 25만원 가까이 해요. 그래서 25만원 하는 이어폰을 살 수가 없어서 집에 여기에 쓸 수 있는 옛날에 노트 10을 샀을 때 그 이어폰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선 이어폰은 똑같아서 그걸 쓰기로 하고 이어폰은 구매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서 5만원 정도를 깎아줘요. 여기 100만 동. 그리고 포인트 5만원을 주더라고요. 근데 이 포인트를 언제든지 와서 쓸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안 된대요. 지금 써야 된대. 포인트를 주는데 지금 써야 된답니다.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여기 보조 배터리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케이스를 구입하고 싶었는데 케이스는 또 여러 가지가 없고 한 가지 종류밖에 없고, 그리고 이렇게 수축식으로 앞을 덮는 거더라고요. 근데 유튜브 촬영을 하고 하려면 그게 좀 많이 불편해서 그냥 인터넷으로 사기로 하고 지금 여기서 그 보조 배터리를 그 포인트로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 해프닝이 일어납니다. 보조 배터리를 고르고 오니까 이 친구가, 파는 친구가 다른 친구가 앉았어요. 그런데 제 휴대폰 사는 것을 진행을 안 하고 계속 돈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얘들 왜 제 휴대폰을 내한테 이거 계속 팔지 않느냐고 그러니까 교대 시간이라고 합니다. 교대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이 파는 것들을 진행을 하고, 나는 또 이 현금도 아니고 카드 결제인데 근데 교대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답니다. 이 친구들이 정말 웃깁니다. 고객 중심이 아니라 직원 중심의 그거입니다. 지금이 마침 교대 시간이라서 교대 시간대에 자기들이 받은 돈을 확인해야 돼서 이렇게 계속 돈을 세고 있습니다. 손님은 일단 무시합니다. 손님이 물론 많지 않고 일단 <laughs> 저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한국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이 지금 돈 세고 있습니다. 돈을 계속 한 번만 세는 게 아니라 또 확인하고 <laughs> 또 확인하고, 그리고 쟤한테 파는 옆에 이 남자 직원은 계속 제 눈치를 보더라고요. 제가 황당한 <laughs> 눈으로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어쨌든 카드 결제는 하기는 했습니다. 카드 결제를 끌고 나서 내가 또 사인하는 동안도 또 한 5분 동안 또 돈을 또 세는 거예요. 계속 큰 돈을 또 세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또 무한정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 이거 정말 황당한 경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랬으면 아마 이 휴대폰 안 산다고 <laughs> 그러고 딴 샵에 가서, 딴 데에 가서 아마 샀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새 제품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새 제품을 그냥 줄 텐데 안에 확인시켜 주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직접 내가 오픈하겠냐고 하길래, 아니 지금 카메라 들고 있어서 네가 오픈해라 라고 해서 언박싱을 지금 직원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언박싱을 안에 한번 보시게 되면, 물론 이제 많은 리뷰를 통해서 언박싱을 보셔서 뭔지 아시겠지만 색깔은 블랙하고 회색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블랙으로 이제 선택을 해서 샀고요. 보니까 여기 옆에 붙어 있는 이런 비닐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전 모델보다. 제가 최근에 산 거는 S10 플러스를 샀거든요. 무게 상당히 묵직하고요. 여기 들어있는 게 보시면 케이블하고 그 다음에 우리 유심을 뽑을 수 있는 저 핀하고가 다입니다. 그래서 이거 노트 기능도 되고 해서 이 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펜을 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딱 저거 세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간단한 거, 휴대폰, 그 다음에 케이블, 그 다음에 핀, 요거 세 개가 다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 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이전 폰에서 정보를 옮기겠느냐라고. 아니, 내가 하겠다. 이전 폰도 가져오지도 않았고 해서 제가 직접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이 휴대폰을 사면서 진짜 혼자 왔으면 못 살 뻔했어요. 물어보는 것들도 많고, 이 베트남에서 휴대폰 뭐 돈만 있으면 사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저것 세부적인 걸 내가 물어볼 수 없어서 잘못된 것을 아마 128GB 저장 공간이 있는 걸 아마 내 혼자 왔으면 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해프닝이 많았지만 이 친구는 상당히 친절하게 응대를 해줬고, 휴대폰 한 대를 자기가 팔게 되면 수당이, 물론 월급은 있겠죠. 수당이 만동 500원 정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우여곡절 끝에 휴대폰 S21 울트라를 샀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